네, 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금당 노선희라고 합니다. 이번에 대유학당에서 주역타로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가 할 주역타로 수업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금당 노선이고요. 금당이라는 호는 대산 선생님께 받았습니다. 저의 간단한 약력, 적어놨고요. 그 다음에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면은 제가 직접 만든 교재 두 권으로 수업을 합니다. 첫 번째 교재 입문서 같은 경우는 주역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포괄적인 내용이 간단하게 담겨 있습니다. 그래서 주역 초보자들이 얼마든지 가장 쉽고 재밌게 익힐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는 전혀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주역타로 종합이라는 교재에서는 이제 괘상, 괘사까지 해서 우리가 64개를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, 타로를 한 가지만 가지고 수업을 하는 게 아닙니다. 타로 종류가 4가지가 있습니다. 각각의 타로에는 좀 특징이 있어요. 괘상이 명확하게 보이는 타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림이 좀 예쁜 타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그림도 예쁘면서 밑에 뜻이 좀 영어로 되어 있는 타로도 있고, 그 다음에 한국적인 내용을 담아주고 있는 한국 타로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의 타로를 가지고 64개에 대한 의미와 뜻을 명확히 인지하고 실전에서 활용하는 데까지가 제 수업의 목표입니다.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선생님들 이제 입문자, 초보자, 그 다음에 주역 조금은 아는데 활용을 전혀 못하고 계시는 분들, 그런 분들께서 수업을 들어주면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되리라고 장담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타로에는 제가 이 4가지 종류의 타로를 가지고 수업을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, 수업 진행 후에 타로는 천천히 구입을 해도 됩니다. 그러니까는 타로 먼저 구입하는 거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수업 진행을 해보시면서 각각의 타로에 대한 특징을 좀 아시고 나한테 잘 맞는 거를 천천히 골라서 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선생님들과 대유학당에서 주역타로 수업 시간을 즐겁고 재밌고 유쾌하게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반갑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